갑신일주는 금극목으로 편관의 관리를 받는 신약한 일주이면서 조후로는 다소 차갑고 조습은 건조한 갑목과 습한 신금의 중화일주이고요. 또한 큰 나무와 바위의 물상이라 스케일의 강점이 있는 일주인데요. 2026년 병오년에는 병화식신과 함께 지지로는 오화상관이 들어오면서 목생화로 식상의 기운이 강해지는 한 해인데요. 식신은 능력과 실천의 십성이라 자신의 능력을 실질적으로 발휘할 기회이면서 바쁘고 움직임이 많아지며 활동력이 커지는 운기이고요. 또한 지지의 상관은 변화와 트렌드 그리고 대중성의 십성이니 세상과 대중들의 선호에 맞춰 능력을 발현할 수 있는 운기인데요. 다만 상관의 운기에서는 언변과 행동이 지나친 오지랖은 구설수에 오르거나 대인관계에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음은 감안하시고요. 직업사회운으로 식상의 운기에서는 영업이나 마케팅 그리고 표현, 창작, 콘텐츠 등과 연관된 분야인 분들은 유리한 운기로 보시고요. 재물운은 화생토의 식상생재가 유력하니 자신의 능력을 발현해서 새로운 수익 모델을 만든다거나 능력을 인정받으면서 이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도 있겠고, 또한 직장명인 분들은 식신제살이나 상관대살의 기운이 올라가면서 일지 편관을 재화해서 쓸 수 있는 운기이니 직업적인 환경 변화와 함께 생재의 능력이 향상될 수 있는 운기이고요. 자영업의 분들은 자신의 실력이나 아이디어, 콘텐츠 등이 노력을 추가하신다면 매상이나 수익이 증대될 수가 있는 운기이니 다소 강직하다고 볼 수도 있는 갑신일주에게는 기존의 틀을 깨고 확장을 시도하는 운기로 이해하셔도 되겠고요. 그리고 연애의 정운에서 식상운은 표현과 어필을 잘할 수 있는 운기이니 특히 싱글인 분들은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운기로 활용하시는 게 좋은데요. 그런데 신약한 갑신일주가 목생화까지 하게 되면 더욱 신약해지니 사주명 전체적으로도 신약한 사주의 분들은 식상의 능력을 꾸준히 발현할 수 있는 정신력과 체력이 받쳐줘야 하는 운기인데요. 특히 사주 내에 수인성이 없거나 취약한 조후상으로도 건조한 갑신일주는 반드시 수계운을 하셔서 수생목이 되어야 갑목이 살아나는 생목이 되니 우선 두침 방향부터 수의 방향인 북쪽으로 하시고, 또한 검은색 계열의 의류나 물품, 특히 가장 많이 사용하는 핸드폰의 커버를 검은색으로 교체하시기를 권유드리고요.
그리고 강변 산책이나 호수, 바다 등 수기운이 충분한 곳에도 자주 가시는 게 필요한데요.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주나 운세를 궁금해 하시면서도 개운에 대해서는 불신하는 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보면 사주를 해석하는 큰 이유 중 하나는 내 사주와 명운에 필요한 용신을 찾는 거고, 또한 용신을 찾는 이유는 내 삶에서 용신의 운기가 대운이나 세운에서 언제인지와 또한 필요한 용신에 해당하는 사람이나 환경을 갖춰주기 위한 건데, 개운을 하지 않는다는 건 예를 들어 건강검진을 통해 지금 내 건강에 필요한 영양소가 단백질이라는 걸 알았는데도 이미 충분히 갖고 있는 탄수화물이나 지방을 계속 섭취하는 거와 같은 맥락인데요. 이제부터라도 조후용신과 억부용신의 개운을 차근차근 시작하시기를 강추드리고요. 또한 사주명과 대운 전체적으로는 신강한 갑신일주의 분들은 목생화로 식상생재와 함께 화극금의 편관재화를 하시기에 적합한 병오년의 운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